네, 안녕하세요. 노가다의 신입니다. 오늘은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부캐릭, 요정 캐릭인데요. 이게 부캐릭인데도 불구하고 장비가 굉장히 좋거든요. 지금 각인장비 상자, 5300개 정도랑 그 다음에 시련 보상 상자 1600개 정도 이렇게 맡겨주셔가지고 컨텐츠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자동으로 좀 내려놨는데 각상 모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퀵슬롯이 많기 때문에 각상 하나 드시면 이렇게 퀵슬롯에 물약 먹듯이 이렇게 내려두시면 나중에 포장지 한 번 더 열어야 되는 이제 수고로움을 덜거든요. 그러니까 상자를 좀 이렇게 퀵슬롯 남는데 내려두시면 나중에 깔 때 조금 더 편하게 깔 수 있습니다. 제가 각상을 좀 많이 까봤는데 한 5, 600개 정도? 500개 정도면 파템 하나 평균적으로 나오거든요. 물론 안 나올 때는 2000개 까도 안 나올 때도 있고, 잘 나올 때는 10개만 까도 막 파템 2개씩 나올 때도 있는데, 빠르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각상부터. 뇌신검도 나오고, 나왔다. <laughs> 바로 일단 하나. 나왔다, 나왔다. 두 번째. 좋습니다. 두 번째, 살천의 활. 82. 어우, 뭐야. <laughs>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예. 오, 신간노브 좋습니다. 야, 좋은데. 벌써 4개째예요, 4개째. 오! 야, 이거 본주님 말하는 대로 다 나오는데? 신간망토까지. 예, 신간망토까지 나왔습니다. 돌장? 돌장 한번 채팅창에 써주세요. 어우, 살천의 활, 바로. 야. 나왔다. 신간의 장갑. 좋습니다. 신간의 장갑. 야, 이러면은 잠깐만. 신관셋 다 나왔어. 예, 신관셋. 아, 투구가 안 나왔구나. 진짜 말 그대로. 뭐야. 신부 나왔다. 또 나왔다. <laughs> 이러면 몇 개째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째. 신간의 부츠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오! 또 나왔어. 야, 뭐야. 살천의 활 3개째. 9개, 총 9개고요. 살천의 활 3개째입니다. 예. 9개인데 10개? 아, 뭐야. <laughs> 살천의 활 4자루. 예, 살천 4자루입니다. 아, 장난 아닌데, 이거, 지금. 살천만 4자루야. 예, 10개 딱 채웠어요. 예, 일단 10개 채웠습니다. 10개 채웠고, 1200개 남았고. 예. 셋 맞추는 거 아닙니까? 오, 혹창. 왜 안 나오나 했다, 이거. 예, 쓸모없는 혹창입니다. 예, 쓸모없는 혹창. 아, 이게 왜 안 나오나 했어. 일단은, 열, 몇 개야, 지금. 예, 11개째. 11개째는 혹창.
700개 남았습니다. 신관의 부츠. 신관 부츠. 신관 부츠도 3개째네. 이러면 지금 총 12개 먹었죠. 야, 이거 용계각상이 훨씬 좋은가, 진짜. 네. 제가 알기로 신관 투구랑 지금 돌장 나오면은 각상에서 나오는 파템은 다 나온 거거든요. 네. 신관 투구랑 돌장만 나오면 각상에서 나오는 건 다 나온 거야. 이제 500개 정도 남았죠. 신관의 장갑. 신관 투구 안 나온다. 신관 장갑도 이제 일단 2개째. 신관 장갑 2개째. 이거 딱 안 나온 거 2개 딱 나와가지고 풀셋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150개, 100개, 75개. 마지막에 딱 나와라. 네, 마지막에 딱 2개. 안 나옵니까? 풀셋은 안 맞춰지는 건가? 야, 12개 남았고요. 이렇게. 예, 5300개. 예, 5300개 열어서, 정리를 좀 해볼까요? 네, 정리를 좀 해보겠습니다. 13개, 예, 13개 남았습니다. 13개 나왔고요. 각상 5300개 정도 열어서 13개 나온 거면, 평균 이상, 예, 평균 이상 굉장히 잘 나왔다고 볼 수 있고요. 지금 나온 게 신관의 장갑 2개, 그 다음에 살천, 예, 살천의 활 4개, 그 다음에 신관의 부츠 3개, 무관의 장검, 신관의 로브, 신관의 망토, 그 다음 마지막에 혹한의 창, 이렇게 나왔고요. 1600개, 예, 1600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빠르게 할 거니까 요건 아까 각상보다 훨씬 빨리 깔 수 있거든요. 가겠습니다. 갑니다. 조각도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어. 마족 무기 조각. 일단, 오! 2연타. 일단 여기다 내려놓을게요. 네. 2개. 아, 하나 줘라.
와, 이렇게 안 나온다고? 조각도? 안 나올 때 이렇게 안 나옵니까? 3개. 희귀제작 비법서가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희귀제작 비법사가 좀 가격이 조금 떨어졌긴 한데 그래도 괜찮거든요. 4개, 5개. 아, 무겁다, 무거워. 제발, 제발. 6개. 요 불 들어와야 돼요, 여기에. 7개, 8개, 9개, 10개. 여기 불 하나 들어오면 희귀제작 비법사 나온 거거든요. 리듬 게임 하는 것 같다고? <laughs> 저 옛날에 리듬 게임 되게 좋아했거든요. 오투잼이랑 이런 거. 12개. 조각이라도 좀 많이. 13개, 14개. 두 자루 만들 수 있죠, 일단. 15개. 아, 희귀제작 비법사 나와야 되는데. 이거 무겁겠는데요? 16개, 17개. 지금 반 정도 깠습니다. 반 정도. 800개니까. 18개, 19개, 20개. 아, 하나 안 주니? 아, 깜짝이야. 아, 이거 뭐야. 22개, 23개, 3개 연타로 나왔고요. 마중 무기는 3개 만들 수 있고. 24개. 안 나오냐? 25개, 27개, 28개. 나와라. 29개. 아니, 조각 말고 희귀제작 비법서. 조각 말고요. 그러니까 이게 재료가 비싸서 만들기도 좀 부담돼. 오, 뭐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일단 5자루 만들 거 됐고요. 요즘에 최고급 재료 너무 비싸. 아, 38개, 39개, 100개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아, 안 나오나? 40개 남았어요. 무겁다. 27개 남았습니다. 와, 나와라. 20, 10, 9, 8, 7, 6, 5, 4, 3, 2, 1. 마지막 하나. 후. 네, 1600개, 예, 1600개 까서, 마족 제작 비법서 조각, 예, 42개, 42개 나왔죠? 6자루, 예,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아, 컨텐츠 이렇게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요거는, 네, 나중에 마족검이나 필요하신 거, 예, 제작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본주님 오늘 컨텐츠 맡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